귀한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불의한 사람들이 잘 살지? 왜 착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를 볼까? 라는 생각입니다. 뉴스를 보면 부정과 부패가 판을 치고 있고 억울한 사람들이 울부짖고 있는데도 세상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가정, 직장, 사회 속에서도 이런 일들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윤성여 씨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사회에서 가장 억울한 오심 중에 하나로 꼽히지요. 1988년 경기도 화성에서 끔찍한 연쇄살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범인을 잡기 위해 전력을 다하였지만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당시 22살이었던 윤성여 씨를 범인으로 지목했습니다. 그는 제대로 된 증거 없이 장시간의 강압수사와 고문 끝에 억울하게 범인으로 몰렸고 결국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그 후로 20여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나는 결백하다고 주장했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사회도 법정도 심지어 가족들마저도 지쳐갔습니다. 많은 이들이 포기했지만 그는 끝까지 억울함을 호소하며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라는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경찰 재수사 과정에서 또 다른 범인 이춘재가 모든 화성살인 사건을 자백한 것입니다. 진범이 나타나면서 윤성여 씨에 대한 재심이 2019년에 청구되었고 2020년 12월 17일 윤성여 씨에게 무죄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32년 만에 누명을 벗게 된 것입니다. 세상은 그제서야 그가 억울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억울한 사람을 내버려 두셨을까? 왜 정의는 이렇게 늦게 찾아오는 걸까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이런 질문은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과 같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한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주여, 강포와 죄악이 성행하는데 왜 잠잠히 계십니까? 정의가 굽게 행하여지는데 왜 그대로 두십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 1장 2절에서 4절 말씀 같이 한번 볼게요. 2절부터 봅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세상을 바라볼 때에 죄악과 폭력이 가득하고 다툼과 분쟁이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법이 무너지고 정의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은 분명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현실의 부조리한 모습을 보시면서도 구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길거리에 쓰레기가 가득하면 어떤 생각을 합니까? 구청 담당 공무원들은 뭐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길거리에서 싸우는 사람들이 오랫동안 싸우고 있는데 그 모습을 지켜만 보고 있으면 경찰들은 뭐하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죄악이 가득하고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고 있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은 뭐 하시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 모습은 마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있던 윤성여 씨의 현실과도 같습니다. 뉴스를 보면 권력 있는 사람들은 법을 다 피해가고 약한 사람들은 억울한 희생을 당하게 됩니다. 선한 사람은 오히려 고통을 받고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박국과 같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십니까? 이런 질문에 대해 1장 하반부에 보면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갈대아 사람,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서 심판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악과 패역, 겁탈과 강포, 변론과 분쟁의 모습을 보고 계셨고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러자 하박국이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보다 악한 바벨론 사람들을 사용해서 우리를 심판하는 게 옳습니까? 어찌하여 의인들이 악인에게 삼켜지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악을 심판하기 위해 선한 사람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더 악한 사람을 사용하는 게 옳냐는 거예요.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심판해도 되냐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박국은 더 큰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생각해 볼 때 내가 생각하는 방법과 너무 다를 때 도리어 낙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박국은 죄악을 보시면서도 내버려 두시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내버려 두시느냐 질문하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셨지만 악한 사람들을 들어 의로운 사람을 심판하는 것이 이해되지 않아 또 한 번 질문합니다. 하박국의 질문에 정확한 답을 얻지 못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파수꾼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적의 동태를 살피는 것처럼 성벽이 더 멀리 볼 수 있는 성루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지 지켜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박국서 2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은 부조리한 현실을 보면서 또한 하나님이 일하심에 있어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어떻게 보면 버릇없어 보이기도 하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질문하는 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질문이 생겼을 때 올바른 신앙의 자세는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부조리한 현실 앞에서 또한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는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자신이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는 것이 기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 처할 때 하나님께 질문하십시오. 그리고 그 대답을 끝까지 기다리십시오. 우리가 질문만 하고 너무 쉽게 포기해버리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할 때에는 끝까지 기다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응답이 왔는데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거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또 한 번 엎드려야 합니다. 왜 이런 응답을 주셨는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묻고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분명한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기드온은 타작마당에서 타작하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둘 텐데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고 다른 땅은 마르게 되면 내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으로 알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정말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고 주변 땅은 말랐습니다. 기드온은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양털만 마르고 주변 땅에 이슬이 내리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다음날 하나님께서 양털만 마르고 주변 땅에 이슬이 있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짜증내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확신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박국은 기도하며 성루에 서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2절 3절 같이 한번 볼게요. 2장 2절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은 하나님의 묵시가 이루어지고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표시로 하나님께서는 묵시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묵시의 말씀을 기록할 때 판에 명백히 새기라라고 말씀합니다. 판에 새긴다라는 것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 돌이나 나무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뜻입니다.
말로만 하는 약속은 변할 수 있습니다. 모른 척 할 수 있어요. 내가 언제 그랬는데 증거 대봐. 그럼 증거가 없잖아요. 말은 담아둘 수 없기 때문에 증거 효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공증으로 받아놓는다고 한다면 바꿀 수 없는 거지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겁니다. 특별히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기록하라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모호하거나 불분명한 것이 아니라 분명하고 명확하다는 겁니다. 움직이면서 얼핏 보아도 확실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게 기록하라고 말씀합니다. 분명하고 선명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 묵시가 정한 때가 있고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고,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서 1장 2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언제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한탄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있다. 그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더디어 보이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 사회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활개를 치고 다녀도 내버려두는 모습을 보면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늦어 보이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윤성여 씨가 수십 년이 지난 뒤에야 무죄 선고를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억울하고 고통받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심판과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언제가 아니라 반드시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더딜지라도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왜 하나님께서 악인을 들어 의인을 심판하십니까? 라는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하박국서 2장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장 4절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은 알겠는데 왜 하필 이방인을 들어 선민을 심판하고 더 악한 사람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모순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질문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즉시 답을 주지 않았지만 결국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박국은 율법이 해이하고 도덕이 무너지고 정의가 실행되지 못하는 현실을 보면서도 그래도 갈대아 사람들보다는 우리가 더 의로운 것 아닙니까? 라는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 잠잠히 계십니까? 라고 질문했던 것입니다. 내 기준에서 의롭고 악하고를 결정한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었어도 그래도 의인이고, 내 기준으로 볼 때 바벨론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악한 사람들을 들어서 의인을 심판하십니까? 라고 질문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비슷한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의인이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으면 악한 사람이 의인을 박해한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보실 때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모두가 심판의 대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의로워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뭘까요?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기다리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은 현실을 바라보며 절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현실에 아무런 응답을 주시지 않는 하나님을 보면서 따졌습니다. 하박국 1장 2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어느 때까지 듣지 않으시냐고, 왜 구원하지 않느냐고 따졌지만 2장 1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기다리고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 거창해 보이지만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없으니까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먼저 성급하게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가족 중에 수술하게 되어서 병원 수술 대기실에서 기다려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수술실 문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수술실에 들어가서 의사를 도울 수도 없습니다. 환자에게 뭔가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결국 기다리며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하는 시간 동안 그 시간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다릴 수 있는 것은 수술하는 의사가 안전하게 수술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수술 동의서에 사인해주고 수술하는 동안 밖에서 기다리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모세는 젊었을 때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애굽의 모든 학문을 익히고 무술을 익혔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40의 나이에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지 못하고 성급하게 나섰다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고 백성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장자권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20년 동안 갖은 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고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믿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성추행범으로 모함을 받아 옥에 갇혔지만 자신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에너지를 쓰지 않았고 그렇다고 자포자기하며 함부로 살지도 않았습니다. 성실하게 옥에 갇힌 죄수들을 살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보다 뒤처지지도 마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또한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기다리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말했으니까 그 묵시의 말씀은 이루어질 거다라고 말씀만 해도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 2장 2절에 보면 굳이 묵시의 말씀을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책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 것도 말씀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의로워서 구원받는 것 아니에요. 무슨 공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 예수님을 믿을 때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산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박국은 정한 때가 있다, 더디더라도 기다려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믿었고 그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때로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오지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이겨내었습니다. 하박국은 눈앞에 불의한 현실을 바라보았지만 하나님의 묵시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정한 때가 있다, 비록 더딜지라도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붙잡고 어려움을 견디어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불안한 현실 때문에 불의한 모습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느냐고 울부짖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겠다는 사인으로 묵시의 말씀을 판에 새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어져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불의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정의와 회복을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억울한 현실을 겪고 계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모두 하박국처럼 또 믿음의 증인들처럼 날마다 기도하며 믿음으로 기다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응답되지 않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또한 기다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오니 하나님 그 말씀 붙잡고 기다리게 하시고 기도의 줄을 놓지 아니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기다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